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15절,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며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됐으니 그분이 영원토록 왕노릇 하실 것입니다. 여섯 가지 나팔 재앙은 우상 숭배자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심판이었습니다. 하지만 출애굽 당시에 바로와 같이 더 강팍해졌을 뿐입니다. 그래서 회개 유도 전략을 바꿨습니다. 두 증인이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 결과는 열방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확립되어 갑니다. 일곱 번째 나팔 심판은 사실 화나 재앙이 아니라 찬양입니다. 모세의 노래가 모델입니다. 사오장의 하늘 보좌 예배의 일부입니다. 사실 찬양은 심판과 구속이 내용입니다. 심판의 가혹함 대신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졌음을 강조합니다. 사실 우상숭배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확립은 다섯째와 여섯째 나팔보다도 더 가혹한 재앙입니다. 최후 심판의 절정은 하나님 나라의 확립입니다. 역사의 진정한 끝에 일어날 사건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어린 양이 교회의 복음 증거에 권세를 주셨고 신실한 증인들의 순교적 증언으로 열방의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찬양으로 선포합니다. 하늘 보좌에서 찬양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성취가 선포됩니다. 요한은 일곱째 나팔을 새로운 통치의 확립을 기념하는 나팔로 사용합니다. 일곱째 나팔은 신년이나 희년 나팔의 의미가 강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증인들의 사역에 따른 결과입니다. 증인들의 사역을 통해 세상에서 돌아와야 할 자들이 돌아오면 하나님은 더 이상 지체하지 않으시고 세상의 마지막 일곱 번째 재앙을 쏟아 부으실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 재앙으로 펼쳐지는 일곱 대접 재앙은 더 이상 기다림이란 없는 최종적인 재앙입니다. 16절. 그러자 하나님 앞에 자기 보좌에 앉은 24장로들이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장로들은 땅에 있는 하나님 백성의 대표들입니다. 그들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하는 것은 땅에 있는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에게 신앙 고백이자 하늘 포고문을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땅의 공동체는 지금 로마 제국의 지배 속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상하는 움직임이 적극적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가 왕이 되고 나라가 하나님 백성의 손으로 넘어갑니다. 로마 제국 치하의 교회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할 것입니다. 이러한 왕의 등극, 왕국의 설립에 당연히 나팔을 불어야 하는 것입니다.
17절 말했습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전능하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권능을 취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이란 요한계시록에서 전형적으로 사용되던 하나님에 대한 삼중적 표현입니다. 미래 시제가 빠진 것은 이미 큰 권능을 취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전능자이십니다. 묵시문학의 특징은 공간의 초월로 시간의 초월을 나타낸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천상에 존재하는 24장로는 종말에 승리한 전체 교회를 상징합니다. 이 찬양은 종말의 궁극적인 승리를 거둔 천상교회의 대합창입니다. 그 내용은 모든 악을 섬멸하시고도 남음이 있는 큰 권능을 가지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종말론적인 통치를 시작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18절 이에 나라들이 분노했으나 오히려 주의 진노를 내려 죽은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가 왔습니다. 주의 종인 예언자들과 성도들과 작은 사람이든 큰 사람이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시며 땅을 더럽힌 사람들을 멸망시키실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자 이방인들이 분노합니다. 이는 시편 2편의 인용입니다. 시편 2편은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 나라와 관원과 권세들이 분노하는 내용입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나라들이 분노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그의 통치를 거부하는 이방들의 완고함을 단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는 그들의 분노 위에 진노를 쏟으심으로 계시됩니다. 이로써 24장로들의 대합창은 이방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불가피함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인들에 대한 심판과 성도들에 대한 상과 하나님의 대적들의 멸망과 관련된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오는 때입니다. 때가 왔다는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바로 이때 죽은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됩니다. 이때 죽은 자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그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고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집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때는 죽은 자들을 심판하시는 때일 뿐 아니라 주의 종들에게 상 주시는 때이기도 합니다. 이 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각 사람이 행한 공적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입니다. 땅을 더럽힌 자들은 창세기 노아 홍수에 대한 인용입니다. 노아 홍수는 땅을 더럽힌 자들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땅을 더럽힌 자들은 망하게 됩니다.
땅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식일과 안식년과 희년제도는 땅과 사람을 위한 규범이기에 땅을 더럽힌 자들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19절. 그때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렸고 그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습니다. 그러자 번개가 치고 요란한 소리와 천둥과 지진이 나고 큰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일곱 번째 나팔은 모세의 노래에서 파생된 내용을 보여줍니다. 출애굽 이후에 모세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인도하여 기업으로 삼고 성소를 세우시고 영원 무궁히 다스리심을 노래했습니다. 그 핵심에는 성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19절은 나팔 심판의 절정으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늘 보좌의 언약궤로 매듭짓습니다. 하늘과 땅은 실제와 그림자로 상응합니다. 하늘 성전에 있는 언약궤는 하나님이 그 백성 가운데 거하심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하나님이 그 백성 가운데 현존하십니다. 하늘 성전의 언약궤에 대한 환상은 말세의 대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모든 언약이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을 상징합니다. 번개와 천둥과 지진과 우박은 신현과 동시에 심판의 마지막 행동을 암시합니다. 옛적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은 전능하신 주권자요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왕이십니다. 당장은 복음이 그 빛을 잃은 듯 보이고 거짓이 진실을 이기고 악이 선을 이긴 것 같지만 악의 세력은 심판을 당하고 하나님 나라의 계획은 완성되며 하나님은 최후의 경배를 받으실 것입니다. 충성된 증인들을 환영하거나 환대하는 시대와 세대는 없습니다. 세상의 허위와 헛된 지혜를 꼬집고 진실한 회개를 촉구하는 복음은 죄인에게 불편하고 불쾌한 소식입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을 것은 마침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의를 심판하시고 정의를 세우실 하나님이 왕으로 나를 다스리시도록 통치권을 내어드립니다.